대박이다.
봤는데
산이 빠질 수 없지. 하며 바뀐 것들.
그냥 산 타는 사람들 다 좋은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아.
진짜 멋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산속의 백만송이에요. 오늘은 짜잔! <laughs>
안녕하세요.
건영이랑 같이 거제 여행하고 대금산에 왔습니다. 가실까요?
꺼!
고고! <laughs> 이건 잘해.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라라.
아야, 우와, 아야.
오! 와, 야, 이쁘다.
아니, view가 왜 이렇게 좋노?
오, 진짜 대박이다.
우와.
오, 날씨 나쁘지 않은데, 근데?
오, 괜찮은데, 생각보다?
어, 야, 이따 여기서 막걸리 먹는 거야? 진짜 이쁘다.
오, 타월 같은 거 있지 않을까?
어, 있을 것 같아. 어, 이거 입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?
그래? 저거 입고 가면 되겠다.
<laughs> 야, 벌써부터 우리 지금 <laughs> 이게 무슨 일? 벌써 이게 무슨 일? 우리가 둘 다 maximalist거든요? 그래서 최대한 챙겨올 수 있는 거 다 챙겨왔어. 너 봐봐, 너 뭐 챙겼어?
이거 되게 진짜 수영할 때 입는 거야.
어, 야, 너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. 이 halter neck 이렇게 돼 있는 게.
진짜? 얘는 그냥 기본. 얘도 수영할 때 입는 거.
나머지는?
나머지는 이걸 샀는데 벌써 섹시해.
어, 야, 벌써 섹시해. 벌써 섹시해.
<laughs> 아니, 한 것도 없는데.
아니, 야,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은데?
정했다.
나는
아니야. 저번에 이거 본 거 같아.
<laughs> 안에서 입는 건 약간 이거 두 개 고민인데.
미쳤어. 뭔데? 진짜 예쁘지?
<laughs> 리액션 뭔데?
미쳤. 다 봤잖아 이거. 내가 그 후드로 눈을 봤는데 이거 완전 미키마우스 그런 느낌.
맞아. 티가 안 나. 이건 그냥 피곤할 때 골랐거든.
뭔가 밋밋해.
그냥 아 귀찮다 이렇게 하고 골랐으니까.
그냥 다 집어넣어서 와 오지 그냥.
어, 그럼 이거 아 그럴걸.
그냥 다 집어넣고 오지.
그거 재밌었겠다.
<laughs>
으이구 으이구. 뾰로롱. <laughs> 수영하러 끄고. 오, 너무 추워. 젖은 상태로 돌아가면 진짜 추울 것 같아. 아, 너무 춥다. 야, 근데 이쁘긴 이쁘다. 그냥 들어갈까? 응, 그래, 참자. <laughs> 우리 참는 거 잘하잖아.
이게 원래 아니야, 뭔
등산 가방에 삼각대를 두고 왔어요. <laughs> 근데 찍고 싶은데.
지금 우리가 안 보여.
이거 몰래카메라인데 진짜? 어, 진짜 어떡하지?
이거를 <laughs>
<laughs> 근데 결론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?
나쁘지 않은데? 뒤에 안 밑에 안 보이지?
이렇게 좋은데?
너 수영할 줄 알아?
아니, 몰라.
<laughs>
<laughs> 나 배영만 할 줄 알아. 언니 배영할 줄 알아?
나도 배영은 할 줄 알아. 근데 머리 적시지 말자. 3초 뛰기. 우리.
오케이, 오케이. 누가 더 빨리 뜨는지.
<laughs> 하나, 둘, 셋.
아, 해보자. 하나, 둘, 셋.
<laughs> 똑같아. 저 바보들의 싸움 아니냐?
약간 도맨다고 도토리 키재기.
아, 근데 나가서 가기가 너무 무서워.
야, 아까는 걸어왔잖아. 그때 저 달려가야 돼.
달려가야지.
이러면서.
와, 빨리 와라. 아, <laughs> 너무 추워. 이러고 인스타그램에는 이제 이쁜 사진 한 장 행복하게 이런 거 하나 올라가고. 현실, 죽어, 죽어, 죽어. 오, 베스트 드라이버와 마트 드라이브.
막걸리 냄새. 어우, 냄새야.
오, 진짜 구습다, 구스워.
자, 0207.
Good night.
안녕.
안녕. <laughs> 이제 우리는 산에 왔어요. 산이 빠질 수 없지. 하며 바뀐 것들에
등산을 하면 바뀐 것들?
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.
등산을 하면서?
<laughs> 나는 이제 딱 떠오르는 거는 겁이 좀 없어진 거.
겁이 없어진 거?
근데 너도 그렇지 않아? 나도 야산은 진짜 절대 못 가 생각했는데 막 야등도 하고.
나는 일단은 바스락거리는 거, 그리고 아?
<laughs>
<laughs> 찍고 있었어? 막 조그만한 곤충들 있잖아.
응.
그런 것도 엄청 화들짝 놀라고 무서워했었거든.
어, 진짜?
어.
그건 의외다. 여기 진짜 곤충 엄청 많잖아.
맞아. 근데 산 다니니까 없어졌어, 그게 느낌.
그치, 친구 해야지 이제.
어, 진짜 친구해야겠더라.
아, 벌레 정도는 내 위에 올라와도.
어, 맞아. 막 얼굴에다가 다 여름 산에 가면 완전 난리 나잖아.
맞아. 나는 좀 그래. <laughs> 근데 이거는 좀 부정적일 수도 있는데 위생관념이 조금 <laughs> 없어진 것 같아. <laughs> 그냥 막 바닥 잡고 막.
원래 청결에 대해서는 굳이 난 신경 쓰지 않았기 때문에. <laughs>
<laughs> 젓가락도 그냥 테이블 위에 안 올려놨어.
어, 어.
테이블이 청결하지 않다는 생각 때문에.
어, 진짜.
<laughs> 그래서 꼭 그릇 위에 올려놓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뭐 또 그냥 뭐 그냥 먹는 거지 뭐.
어.
난 고소공포증 엄청 심하거든.
어, 오.
어. 지금은 막 바위 같은 것도 올라가도 신경 잘 안 쓰이고 막 오리바위 있잖아.
어, 어.
그 북한산 오리바위. 거기는 못 올라가겠고.
아, 그치. 그건 너무 위험해.
어.
나도 못 가.
거기는 안 되고 위험하지 않을 정도로.
그치?
어.
근데 점점 막 그런 게 좀 무뎌지는 것 같아.
아, 좋은데?
이거 좋지.
우와.
가성비, 오, 뒤에. 아,
우와. 진짜. 거제는 일단 믿고 보는 뷰네.
그니까 좀만 올라도 너무 멋있어. 아니, 아까 너 기다리면서 이렇게 있는데 바람에 일렁일렁 되는데 뭐 완전 멍 때리게 되는 거야.
어, 어, 예뻤겠다.
어, 약간 최면술처럼. <laughs> 너무 예뻐.
맞아. 산에 있으면 조금 더 여유로워져.
그치?
응. 되게 바쁘게 살아가잖아. 내가 뭘 하는지도 모르고.
그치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
어, 어, 맞아. 바쁘다, 바빠.
<laughs>
<laughs> 근데 등산을 할 때만큼은 그런 생각이 아무것도 안 드니까 너무 좋아.
맞아, 맞아. 맞아. 맞아.
아,
이번에 나는 항상 뭔가 그런 생각이 있었다.
어,
운동을 하는 이제 이유들이 엄청 다양하잖아.
응, 응.
목적 의식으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뭐 백대명산이라든지 대회 출전이라든지 그것도 되게 본인의 동기부여로 엄청 좋은 건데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데 나는 사실 그렇게 따라가고 싶지 않거든.
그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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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니까 나는 막 오늘 하루 1일 3산 막 이런 거는 나랑 맞지 않는데 사실 이 산도 나는 거제 오면 무조건 이 산 약간 오는 산인데 100대에 쳐주지도 않는 산이야.
응, 응, 응. 음, 어.
<laughs> 나는 사실 이 산만 100번 와도 행복할 것 같은데 100개의 산을 와야 된다 막 이런 게 있는데 이번에 막 그런 영상도 올리고 많이 위로도 받고 또 이제 너도 나랑 생각이 비슷하잖아.
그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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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런 사람을 만나서 진짜 산에서 즐기고 이러니까 나를 알아준다는 거에 엄청 위로를 느껴.
아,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는 게.
어, 어,
근데 생각보다 같은 그런 관념을 가지고 뭐 얘기를 하고 그런 사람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, 나는.
맞아.
처음 봤을 때 비슷해서 놀랬어.
어, <laughs> 그치.
어, 어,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랑 되게 비슷하네, 이러면서.
그니까. 너무 예쁘지. 아, 여기가 가을에 오면 진짜 금빛이야, 완전.
바다가 있으니까, 와, 진짜 좋네.
<laughs> 턱 아프겠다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좋은 것 같아.
그치? 너무 멋있지?
산의 매력이야. 어.
그치?
어, 예뻐.
이색적이다. 응, 여기 겨울엔 안 와봤거든.
아, 아니, 백대명산 하는 것도 좋은데 너무 거기에만 집중하다 보면 정말 좋은 산들을 또 모르고 너 지나칠 수 있다는 게 그게 좀 아쉬워.
맞아. 맞아.
근데 그런 사람들도 되게 대단한 게 나 이거 해야겠다.
어. 응.
이게 마음 잡고 하기가 쉽지 않거든.
맞아.
그냥 산 타는 사람들 전체적으로 다 좋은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고 다 멋져.
내가 완전 영상 초기에 백대명산 나는 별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.
어, 어,
백대명산이라는 그 취지는 정말 좋은데 나는 그거를 하면 이제 작은 명산들을 놓치게 되는 게 아쉽다 이런 말이었단 말이야.
어. 아, 맞아.
<laughs> 근데 그때도 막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.
어.
백대명산 아닌 산이 어딨냐 막 이러면서 그럼 가지 마라 막 이랬는데 그 의미가 아니라는 거를 나는 진짜 말을 하고 싶었는데.
아, 어.
갓성비지.
어. 사람이 와,
아, 저기 요트 지나가는 거 너무 멋있다. 아, 진짜.
한 폭의 그림 같다.
와. 그리고 그 한 폭이 짱 넓어.
어.
<laughs> 어.
파노라마.
진짜 멋있다. 이상 도착. <laughs> 안녕. 여기서 키 기르나? 이거 되게 이쁘다. 되게 깨끗하지 않아?
응. 살도 많이 쪘네.
응.
많이 먹었나 보다. 좀 작은데 여기?
너무 멋있지?
<laughs>
빗방울이 한두 방울 떨어져가지고 후다닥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멋있다.